안녕하세요. 엄마가 알려줄게 뜨개방입니다. 오늘은 한길 긴뜨기, 한길 긴뜨기 이용해서 사각 수세미를 떠보겠습니다. 같이 떠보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실을 바늘을 이렇게 들고 이렇게 한번 돌려줘요. 돌려준 다음에 여기를 잡고 이렇게 고리를 하나 만들어요. 만든 다음에 스물두 개를, 사슬 스물두 개를 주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두 개를 주고요. 사슬 세 개를 해갖고 여기 하나, 둘, 셋, 네 번째에다 넣고 한길긴뜨기 세 개를 뜰 거예요. 세 개, 세 개 뜨고 또 감아서 하나, 둘, 세 번째, 네 번째, 네 번째에다가 네 번째에다 또 세 개를 떠요. 세 개 뜨고 또 네 번째에다, 네 번째에다가 또 하나, 둘, 셋, 또 하나, 둘, 셋, 네 번째에다 또 뜨고 둘, 세 번, 또르르 말려. 또르르 말 때는요, 여기 새끼 손가락에다 이렇게 끼고 이렇게 잡고 잡고 이렇게 뜨시면 좋아요. 하나, 둘, 셋, 네 번째, 둘, 셋, 또 하나, 둘, 셋, 네 번째, 둘, 셋, 세 개 뜨고 요 끝에다가 끝에다가 하나를 뜨고요. 끝에다 하나 떴어요. 그 다음에는 실을 여기서 바꿔줄게요. 여기 이 상태에서 실을 바꿔줘요. 흰 실을 갖고 와서 하나, 둘, 세 개, 세 개 한 다음에 여기까지 오셨으면 이제 실을 바꿔줄게요. 흰 실로, 흰 실로 바꿔줘요. 흰 실로 바꿔주고 하나, 둘, 세 개 하고요. 세 개 하고 여기다 넣고 가위표를 만드는 거예요. 여기다도 해야 돼요. 여기다도 하고 또 여기다 하고 여기다 했던 데다가 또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가위표가 만들어지게 감아서 여기다가 여기다 넣고 여기다 나중에 여기 먼저 하고 여기 나중에 하고 여기다 먼저 하나 하고 여기 했던 데다가 하나를 또 하는 거예요. 또 여기다 하고 여기다 하고 여기다 하고 또 여기다 하고 또 여기 끝에 끝에다가 하고 또 여기다 하고 여기 끝에다가 하나를 더 넣어야 돼. 넣었던 자리 여기다 이 도르로 말려서 여기 넣었던 자리잖아요. 여기다가 한길긴뜨기를 하나 더 해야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됐으면 또 사슬 세 개 올리고요. 사슬 세 개 올리고 뒤 돌려서 여기다가 세 개를 두 개를 더 떠요. 두 개, 두 개 떠서 세 개가 됐죠. 그럼 또 여기다가 여기다가 또 세 개를 뜨고 둘, 세 개, 또, 아, 여기가 아니죠. 여기 하나, 둘, 세 개, 세 개, 또 세 개씩 여기다가 세 개씩 넣는 거예요. 하나, 둘, 세 개. 또 여기다가 세 개, 또 여기도 세 개, 여기도 세 개 넣어야 돼요. 하나, 둘, 세 개. 여기도 세 개 넣고 이제 실을 또 바꿔줘요. 두 단씩 뜨는 거예요. 요거 여기 X표 하나, 요거 하나 해서 세, 두 단씩 해서 실을 바꿔주면서 떠 내려가면 돼요. 여기서 이제 실을 또 요, 요 같은 실로 여기서 갖고 와가지고 같은 실 갖고 와서요. 사슬 세 개 올리고요. 돌려서 음, 이게 이 실이 갖고 가면 안 돼. 음. 여기다가 넣고 여기다가 여기 끝에다가 하나 넣으세요. 끝에다 하나 넣고 또 여기다 넣고 또 했던 데다가 한번 넣고 또 하나 넣고 또 하나 넣고 또 여기다 넣고 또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처음에 실 바꿔, 바꿀 때는 X표로 X표로 뜨고요. 처음에만 처음에는 이렇게 X표로 뜨고 두 번째는 그 한 코에 한 코에 하나씩 세 개씩 뜨시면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하나를 더 떠요. 끝에 하나 더 떴었잖아요. 여기도 거기 같이 이렇게 하나를 뜨는 거예요. 여기도 하나 있잖아요. 이렇게 뜨고 또 이제 세 개를 사슬 세 개를 올리고 음, 여기다 떴네요. 하나, 둘, 세 개 뜨고, 여기도 세 개 뜨고, 둘, 세 개 뜨고, 또 여기도 세 개 뜨고, 또 여기도 뜨고, 이렇게 세 개씩 넣어가지고 여기까지 오겠, 오겠습니다. 여기서 또 실을 바꿔줄게요. 실을 연두색으로 바꿔주고 사슬 세 개 올려주고요. 돌려서 돌려서 하나 넣고, 여기다가 하나 넣고, 또 여기다 하나 넣고, 여기다 하나 넣고, 또 하나 넣고, 또 하나 넣고, 또 여기다 넣, 잘못 들어갔어요. 하나 넣고, 이렇게 넣었어요. 이렇게 넣었으면 또 이제 여기다가 세 개씩 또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잖아요. 한 단만 더 뜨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얀 실로 하나만 더 뜨시면 이런 사이즈가 나와요. 이렇게 큰 사이즈가 나옵니다. 연두색 세 개, 흰색 세 개 뜨시면 돼요. 이렇게 떠갖고 오겠습니다. 다 뜨고 만나요. 여기까지 오셨죠? 다 떴어요. 이제 하나만 여기 더 뜨고, 여기는 하나, 둘, 세 개 뜨고 여기를 하나를 더 떠야 돼요. 끝났습니다. 이제 실 자르고 마무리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완성이 됐어요. 이것도 자르고 마무리 해줄게요. 실은 이렇게 안 보이게 마무리 여기다 하시면 돼요. 실이 짧은 거는 바늘을 먼저 끼고요. 바늘을 먼저 이렇게 실에다가 이렇게 감, 이렇게 감치고 이렇게 실을 넣고 이렇게 빼시면 돼요. 흰 실도 짧아요. 흰 실도 짧으니까 이렇게 하시면 완성이 된 겁니다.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여섯 단 면실로는 여섯 단 떴고요. 수세미 실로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단 뜨니까 열두 단을 뜬 거예요. 두 단씩 이렇게 사이즈가 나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